안녕, 지우예요. 오늘은 뭐를 또 열어볼 거냐? 이거를 갖고 올게요. 짜잔! 오늘은 이거를 한번 열어볼 거예요. 지금부터 렛츠 플레이. 아참참참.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자, 이제 샤오미 차량용 청소기를 언박싱을 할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네.
자, 준비됐죠? 자, 뒤로 이제 물러나세요.
내가 먼저 열을래. 내 팀이잖아.
네. 그러면 우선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우선은 차량용 샤오미 청소기는 이제 해외 직구로 산 거예요.
저기 갖다 줄게. 네. 여기요.
한 2만 원, 아, 뒤로, 뒤로, 뒤로. 편히 뒤로. 자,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와.
자, 잠시만. 이거 보여줘야 돼요, 이렇게. 자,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네.
자, 우선 첫 번째, 이제 우선 청소기.
청소기 이렇게.
네, 청소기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일단 있는 거랑 똑같죠?
네, 저기 계세요. 그 다음에, 자, 박스를 자, 요거는 이제 아무것도 없고, 요 안에 이제 계란 박스로 이렇게 들었네요.
멈춰.
자, 이제 구성물은 요 사용자 설명서.
<laughs>
잠시만요. 자, 그 다음에 요 차량용 청소기 필터, 청소기 하는 거.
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또 들었네요. 유닛이 이렇게 세 개가 총 들었습니다.
네. 엉덩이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구성물은 이렇게 청소기.
엉덩이입니다. 네.
자, 그게 좀, 저기 이제 화면이 보여요, 이렇게. 자, 청소기. 그 다음에, 그래서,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여기 꼽는 게 되겠어요.
청소기, 설명서와 필터와
자, 그럼 우선은 요거 뜯어주세요.
네.
자, 요건 제가 뜯겠습니다.
이거는 2만원 정도 하는 거예요.
뜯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꽂아 쓰기 돼 있는데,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것도 아빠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예, 한번 가까이 해볼게요. 이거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설명서는 아니겠죠?
저, 요것도 뜯어주세요.
네.
요것도 뜯어주세요.
네. 이거는 2만원 정도예요.
네.
자, 이거를 뜯고,
뜯어주시고요.
자, 이거를 그러면 시청자분한테 보여드릴게요.
네.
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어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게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네.
요거 이렇게 생겼어요. 우선은 요 화살표 부분으로 화면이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요 화살표 부분으로 열고 닫게 돼 있어요.
저희. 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렇게.
뚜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부분에 이제 얘를 이제 이렇게 꽂을 수가 있겠죠.
이제 한번은 돌려볼게요.
예. 자, 그리고 한번 전원을 한번 켜보시겠어요?
나도!
전원을,
이렇게.
오,
이렇습니다.
이렇게
나도 한번 해요.
해보세요.
나도!
그럼 일로 와서 이 화면에 나오게 일로 와서. 자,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네, 별이도.
자, 이렇게 소리가 이렇고요.
자, 됐어요.
이거는 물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 빠는 힘이 엄청 셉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키면 스위치에 불이 들어와요. 예.
네, 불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또 작은 버튼이 하나 있는데, 요 버튼을 누르면
네. 네. 이거를 맞아요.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고,
아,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여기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여기 위에.
네. 맞아요.
이렇게 부르자.
이렇게.
불이 잘 들어옵니다.
네, 완전 잘 들어와요.
오.
거예요.
오.
아빠, 난
뒤로 와보세요. 해줄게요.
제가 아까 이거를 뜯었잖아요. 이거를 그래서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아, 그것도 한번 껴볼까요? 네, 이것도 껴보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한번 떠볼래요.
네, 껴보세요.
네.
아빠만 깨볼래. 나도 깨보려고 했는데.
거꾸로 <laughs> 잠깐만요.
뚜껑이 여기 동그랗게 생겼다.
이런 거.
자, 한번 가까이 보여주세요. 그러면 자,
이렇게.
여기 뚜껑이 공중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이렇게.
소리는 한 잘 들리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 여기에서.
그 다음에 충전용 케이블을 C타입으로, 이제 최신 쓸 수 있는 C타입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동그랗게 생겼다. 아니야, 집살이 아니에요. 나라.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늘 이제 방송을 마칠까요?
오늘 보세요.
자, 일로 오세요. 인사.
이거 안 해봤잖아. 이거 하는 거.
어떤 거? 아, 청소기. 아, 그거는 흡입력은 다음에 보여주고.
응.
자, 우리 다 같이 인사합시다. 일로 오세요.
네.
자, 여러분들, 안녕!
안녕!